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최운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우리 위원장님 인사청문회 때도 여쭤본 질문인데요.
네.
이제 한 몇 개월 지나셨으니까 우리 금융산업이 왜 이렇게 낙후됐다고 생각하는지 그 사이 뭐 변화된 생각이 있으십니까? 시간이 없으니 간단하게 얘기하시죠.
네, 그때도 제가 의원님 질문에 제대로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만.
오케이. 저는 이제 오늘 우리 지금과 같은 규제 체계를 가지고 있는 한 우리 금융산업의 발전이 어렵다, 그런 측면하고 또 한 가지 금융을 산업으로 인식하지 않는 우리 사회의 분위기, 이게 깨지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전에도 여러 질의응답을 들으면서 80년대 초에 우리나라 처음 CD 도입할 때 생각이 났습니다.
네.
CD 그 당시에 단위가 1억이고 CD 금리가 일반 정기예금 금리보다 높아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왜 돈 있는 사람한테 금리를 더 높이 줍니까? 그래서 제가 네가 금융회사 사장이라고 생각해봐라. 1억을 가지고 온 고객이 우량 고객이냐, 1,000원 가지고 오는 고객이 우량 고객이냐. 그럼 넌 누구한테도 우대를 하겠느냐. 이런 역질문을 해가지고 우리 학생들을 설득시킨 기억이 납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위원장님 설명 드리면서 굉장히 안도를 했습니다. 금융은 금융 논리로 풀어야 됩니다. 금융을 사회적인 논리로 풀려다 보면은 금융도 망가지고 결국은 목표 달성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견해를 좀 계속 견지해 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금융이라는 게 정말로 고객의 need는 시시각각 변하잖아요. 또 기술 혁신도 매일 일어나고. 그럼 금융 상품도 그때그때 고객이 필요한 상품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현재 규제 체계로는 보면 전부 규정 중심의 규제 아닙니까? 법에 규정이 없으면 상품 개발 자체가 안 됩니다. 농담 삼아 우리 위원장님 자기 검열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자기 검열.
네, 들어봤습니다. 네.
어떤 건가요? 일반적으로 강제하지는 않지만 위협을 피할 목적이나 타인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할 목적으로 자기 자신의 표현을 스스로 검열하는 것입니다.
네.
권위주의 국가에서 예술 창작가들이 그런 정부의 처벌이 두려워가지고 아주 창작 자체를 거기에 맞춥니다. 그럼 그 창작이 아니죠, 그거는.
네.
근데 우리나라는 금융에도 이런 관행이 지금 뿌리내리고 있지 않나 싶어요. 창의는 거의 사라지고 이제 눈치만 남아있는 금융으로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규제 체계를 바꿔주지 않으면 그러한 분위기 자체가 불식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로보 어드바이저 아시죠?
네.
그래도 이제 미국 같은 데 2014년에 도입이 되고 중국 같은 나라도 2016년에 도입이 됐습니다. 국내 업체들이 이러한 것을 미리서 예상을 하고 많은 준비를 했지만 로봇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전자적 장치를 투자 자문이나 일임에 대한 근거 규정이 없어서 도입을 안 해준 겁니다. 그래서 금융위가 늦게 작년 3월에 이거에 대한 검토를 지시하고 테스트베드 운영해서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출시는 했습니다만 아직도 그 해석상 보면 비대면 투자 일임 계약이기 때문에 접근의 편리성이라든지 저렴한 수수료의 자산운용 서비스는 거의 지금 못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금융상품 <clears throat> 서비스 출시만을 바라보는 신생 이 핀테크 업체는 상용화 단계까지 서비스를 개발해 놓고도 규정 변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상용화를 지금 못하고 있는 것들이 꽤 많습니다. 들어보셨나요?
네, 그런 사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핀테크 산업협회에서 자료를 보니까 어느 회사는 이미 11년 전에 테스트 및 상용화 준비를 완료하고도 후불 결제 시스템에 대한 명시적인 근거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지금 서비스를 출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회사는 신용카드 회원 간 소액 결제 서비스 개발을 2016년 3월에 완료했지만 금융당국은 아직도 허용을 하고 있지 않은 입장입니다. 이 규정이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데 언제 규정을 만들고 거기에 맞춰서 금융회사들로 하여금 영업을 하게 하겠습니까? 이래서 이제 제가 지난번 세미나도 했습니다만 이제 규정 중심의 그런 금융 규제 체계를 이제 원칙 중심의 규제 체계로 바꾸지 않는 한 우리 금융에는 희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그 방향에 대해서 저 의원님 말씀하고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그 규정 중심의 규제에서 원칙 중심으로 갈 필요가 있다라는 뜻을 피력을 했습니다. 특히 이 금융 환경과 관련해 가지고 변화가 워낙 빠르고 또 기술 진보도 이렇게 빠른데 규제가 뒤따라가면서 거기에 맞춘다는 건 한계가 있다는 것이 또 분명합니다. 그런 점에서도 규제가 좀 더 그 원칙 중심으로 빨리 가 있어야지 이런 것들을 수용하기에 적합하다는 데 예, 의원님 말씀에 동감합니다.
선임 위원장님 중에 어떤 분이 이제 10-10의 목표를 세운 적 기억하시죠?
네, 네,
금융에서 매년 성장 금융산업의 성장률 10%, 전체 GDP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10%.
예, 비중 10%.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몇 프로나 되나요?
지금 한 6%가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5%. 그래서 그런 어떤 뚜렷한 목표라도 좀 세우셔서 우리 위원장님께서 아이디어도 많으시고 개혁적이시니까 정말 우리 산업을 최종구 위원장 시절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 이런 평을 받으실 수 있도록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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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산업으로서 잘 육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최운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 질의하기 전에 잠깐 앞에 질의에 대해서 좀 정리할 게 있으니까 시간 좀 멈춰 주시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아까 <clears throat> 정태옥 의원님께서 질의하실 때 그 IMA가 원본 보장형 상품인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 위원장이 분명하게 좀 <clears throat> 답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건 분명히 제도로는 원본 보장이 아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회사가 어떤 그 노하우를 발휘해서 portfolio insurance 같은 기법을 하면은 원본 보장이 될 수는 있는 거지만 이건 제도적으로 보장이 안 되는 거니까 그건 분명히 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렇게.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저도 최대한 그렇게 상품 구성을 해 나가겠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실적 배당형 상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제 질의하겠습니다. 우리 위원장 이제 취임하신 지 오늘로 거의 딱 3개월 되셨네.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 위원회를 이렇게 운영해 보시니까 합의제 행정기구로서 위원회를 운영하시는데 <clears throat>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던가요?
지금 이제 합의제 행정기구인 위원회지만 상당히 좀 섞여 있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불편한 것도 많지요.
예, 금융위원회를 뭐 꼭 거쳐야 되는, 그냥 단독으로 결정해도 되는데 그런 면들이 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차원에서 좀 질의를 하고자 하는데 아까도 전해철 의원께서 행정혁신위원장이 이제 산업정책과 감독정책에 대한 구분을 건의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우리 위원장이 별로 뭐 차이를 못 느끼겠다 그렇게 답하셨잖아요.
네. 예, 구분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본인은 그렇게 하지만 외부에서 보기에는 이게 굉장히 위원회가 좀 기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 같은 인상이 많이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설치 등에 관한 법률상 금융위의 설치 취지에 금융정책이 가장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그리고 금융위의 주요 소관 업무 10가지 중에서도 제일 첫 번째가 금융에 관한 정책 및 제도에 관한 사항이라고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가장 중요한 정책이기 때문에 모든 금융정책은 위원회에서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서 확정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15년부터 17년 9월까지 개최된 회의 결과 및 의사록을 확인해 보니까 매년 24회 정도 회의가 열리고 한 해의 의결사항이 한 최대 55건, 보고사항이 11건 정도 되는데 보고사항의 대부분이 금융위 소관 법률, 시행령 재개정, 금감원 검사 업무 이런 정책에 관련 사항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금융위 운영 규칙상 금융정책은 필요성을 인정할 때만 보고하는 사항으로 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금융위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 금융정책이면 당연히 우선순위로 봤을 때 모든 정책은 금융위의 의결을 거쳐서 발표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게 안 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지 않은 경우가 아니라 대부분 그렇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 8.2 부동산 대책도 한번 그때 뭐 국토부 장관이 발표하시고 우리 부위원장이 옆에 배석하시고 했던데 그 대책은 몇 시에 발표했어요?
오후에 발표했습니다.
오후 1시 30분에 발표를 했는데 금융위는 오후 2시에 열렸습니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면 왜 이럴까? 이건 제가 보기에 이 금융정책은 합의제 행정기구 소관이 아닌 것 같아요. 역할이. 이거는 독임제 행정기구의 일인데 지지난 정부 때 금융위원회 개편을 하면서 이 감독 정책과 산업 정책을 합하다 보니까 이런 지금 혼란이 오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 계속 이렇게 지적을 당하면서 갈 수는 없다. 이건 태생적인 한계고 옷이 다른데 옷을 지금 하나로 지금 묶어놨거든요. 이걸 클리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합의제 행정기관의 그 취지를 잘 살려서 운영해 나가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그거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정부의 고유한 정책은 장관의 어떤 소신과 철학을 담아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걸 위원회에서 논의해가지고 결정할 사항이 아니에요. 실제로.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저런 걸 다 고려해서 지난번에 이 금융감독 체계 개편에 관한 법안을 지금 발의했는데요. 이 산업정책은 정부 독임제 행정기관에서 해야 될 기능이다. 예? 그렇게 정리를 이제 할 때가 됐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뭐 정부 조직 개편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거를 실제로 운영을 해 보시니까 지금 불편한 게 많잖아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의사록에 대한 이 신뢰성도 굉장히 떨어집니다. 지금 금융위가 발표한 의사록 내용을 보면은요, 다른 위원회가 발표한 의사록하고 너무나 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이럴 수밖에 없다. 제가 보기에는. 태생적인 한계가 이런데 위에서 자꾸 왜 정책사항을 위원회에서 논의하지 않았느냐, 의사록에 잘못 작성했느냐 해봐야 소용없는 것 같아요. 될 수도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이걸 이제 구분을 해주는 길밖에 없다. 아까 우리 박선숙 의원님께서도 이 정책금융에 대한 감독을 왜 금융위가 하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것도 근본적인 문제 같아요. 지금 같은 상황으로 있는 한은 계속 이런 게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게는 어느 뭐 부처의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진짜 금융산업의 정상적인 발전이라든지 금융회사들의 어떤 건전성이나 금융소비자 보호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라도 산업정책과 감독정책을 분명하게 이제 구분해줘야 되지 않을까. 근데 거기에 대한 좀 우리 위원장님의 확실한 소견을 좀 듣고 싶네.
네, 금융위원회를 포함한 금융위원회가 과거에 이제 여러 가지 다른 형태로 타 부처들하고 같이 있었다가 또 분리됐다가 했는데 어떠한 형태가 좋으냐에 대해서는 어떤 합치된 견해는 참 나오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그 합의제 행정기관의 형태를 취하고 있으면서 사실상 주요 의사결정이 독임제 기관처럼 운영되고 있는 면도 있는데 그러한 점 외에도 이 행정기구 개편하는 데 있어서 고려해야 될 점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가 답이냐 하는 건 잘 몰라요, 감독 체계가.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세계 다른 나라 다 보십시오. 이런 그 독임제 행정기구가 해야 될 업무하고 합의제 행정기구가 해야 될 업무를 섞어놓은 나라는 없습니다. 이걸 둘을 섞어놓다 보니까 위원회 구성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저 금융위원회 구성. 외부 전문가 한 사람이죠. 이래가지고 제대로 토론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독임제 성격을 생각하고 위원회를 만들다 보니까 위원회 구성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근본적으로. 그런 걸 좀 깊이 우리 부위원장께서도 고민하시고 좀 고민해서 같이 저희들이 해법을 좀 찾으면 좋겠습니다. 예, 밤늦게까지 수고가 많으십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이 가계부채 대책을 금년간 발표하겠다 계속 예시는 하는데 아직 발표가 되고 있지 않는데 언제쯤 발표할 예정입니까?
이달 마지막 주쯤 발표, 이달 마지막 주는 한 20일 이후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획기적인 방안이 들어있나요?
뭐 전혀 들어보지 못한 그런 내용이 들어갈 것은 별로 없을 걸로 보입니다.
저는 작년에도 계속 이 가계부채를 상당히 심각하게 보면서 지적을 할 때마다 우리 금융위의 답변은 일관되게 우리 경제 규모로 봐서 시스템 리스크로 전이될 위험은 없다.
네.
지금 우리 위원장님 똑같은 생각이신가요?
네, 뭐 이것 때문에 시장이 종전에 우리가 겪었던 큰 위기 같은 상황으로 갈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계부채 규모가 1000조일 때도 답은 비슷하고 1400조일 때도 비슷합니다. 저는 상당히 그것이 지금 레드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90년대 말에 우리가 외환위기를 겪을 때는 기업 부채발 금융위기였다면 앞으로 올 우리가 경제 위기가 오지 않아야 되겠지만 온다면 가계부채발 위기다. 본의원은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위기가 온다면 이거는 국가부채발 위기다. 그래서 거기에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가계부채도 뭐 규모 큰 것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문제는 이 밑에 있는 한계 가구가 이제 전혀 원리금을 상환할 수 없는 그런 가구들 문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contingent plan을 세워야 될 시기가 왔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본의원이 생각하는 아이디어 하나만 드린다면 이제는 그 채무자, 채권자, 정부 3자가 공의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3자의 어떤 손실부담 원칙에 의해서 어떤 contingent plan을 좀 발표는 못 하시더라도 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옳으신 지적입니다. 특히 그 한계 차주 지원 문제에 또 저희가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번 대책에 좀 중점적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지상욱 의원님께서 이제 여러 차례 지적하신 효성 그 분식회계 문제, 그 외부 회계감사법인 어디였나요?
네,
3일.
3일이었다.
거기에 대한 뭐 징계 방안은 가지고 있나요?
우리 저 증선위원이 좀 잠깐 답변 주시죠.
과징금 12억으로 끝냈습니까? 그 정도로 충분하다고 봅니까? 대우조선해양의 분식의 한 안진에 대해서는 1년간 업무정지까지 했잖아요. 더 심각하게 한번 고려해 보십시오.
그때 또 회계감사 법인이 여러 가지 또 문제 있는 것도 많이 밝혀내고 그랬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 우리 채이배 의원께서 이제 기촉법 일몰 그 얘기하시는 저도 거기에 동감합니다.
네.
이제 더 이상 이거는 계속 지탱해야 될 명분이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깊이 한번 검토하셔서 채무자 회생법으로 통일을 한다든지 그런 걸 좀 검토해 주셨으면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자본시장 조사단에 대해서 조금 거론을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금융위원회에 있는 자본시장 조사단과 금융감독원의 자본시장 조사부 내지 특별조사국 이 두 기구의 업무의 차이가 거의 없잖아요.
위원님, 그건 제가 좀 증선위원장에 설명드리면 권능의 근본적 차이가 있습니다.
예. 어떤 권능의 차이가?
직접 조사권과 임의조사권 차이가 있습니다. 큽니다.
처음에 우리 자도단 출범할 때 보면은 이제 조사 역량을 쌓아온 금감원 조사 담당 직원들 파견받고 이들과 함께 자조단 소속 자체 공무원들까지 전부 특별사법경찰로 지정해 강력한 강제조사권을 부여해서 자본시장 불공정 조사 전담 정예조직을 키우겠다. 이게 이제 처음에 출발할 때 있잖아요.
특사경 제도도 검토한다고 그랬습니다.
예.
예.
근데 그래 이제 법도 2015년 8월에 사법경찰법도 바꿔가지고 가능하게 해서 금융위원장께서 의지만 있으면 이제 지정하면 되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아직까지 특사경 지정이 한 명도 안 되고 있어요. 이유가 뭔가요?
저희가 검찰하고 패스트 트랙 제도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사건을 지금 긴밀하게 협의하기 때문에 사실 특사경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자조단의 직접 조사보다는 검찰 지휘를 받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검찰 <clears throat> 지금 제도가 패스트트랙 제도로 활용하면 충분하겠다고 생각해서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까지 보니까 그 이후에 강제조사권을 시행한 게 딱 세 건밖에 없어요.
한미약품 등 아주 여기 그건 압수수색이고요. 강제 현장 조사는 여러 번 나갔습니다. 예. 예, 예. 거의 기본으로 합니다. 자조단은 현장 조사는. 예.
우리 의원 생각에는 뭐 실제 집행하실 때는 두 기구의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큰 차이가 안 느껴져요.
엄청나게 큽니다.
그럼 뭐 실제로 특사경도 지정해서 처음에 출발할 때 기능을 제대로 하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뭐 이쪽에서 단일화하든지 저쪽에 단일화하든지 단일화해서 제대로 조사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이 권한 차이와 그 사건별로 특성을 저희가 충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